십칠 년간 불법 실험, 미국의 세균 실험실 폐쇄하라! 탄저균 무단반입 미군을 규탄한다! 용산기지 유고무대 세균시설 공개하라! 미군 부대는 즉각 우리의 항의서한을 받기를 명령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. 대표단에 항의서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학생들이 보는 것 같습니다. 학생들.
세균 부대 추방하자! 대한민국 철거하자! 세균 실험 중단하라! 우리 다 같이 주한미군 철거자, 철거를 한번 물어봅시다. 철거!
미군 시설에 우리의 경고를 붙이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한국 경찰은 우리를 막았습니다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주한국, 주한미군 사령부를 향하여 돌아서 주십시오. 참가자 여러분, 주한미군 사령부는 우리 뒤쪽에 있습니다. 실험실을 폐쇄하라! 주한미군 사령부는 실험실을 폐쇄하라! 세균 부대는 세균 실험 시설이 폐쇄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. 오늘은 첫 출발일 뿐이고 우리의 시작일 뿐입니다. 이 땅에서 세균 실험을 하는 세균 시설과 세균 부대를 이 땅에서 추방하는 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투쟁할 것입니다. 다 함께 미 사령부를 향해서 우리의 분노의 함성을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힘차게 분노의 함성 시작! 자.